지금껏 보지 못했던 요리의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셰프들의 노력이 담긴 정성 어린 맛의 향연. 수산물의 귀족 새우로 펼쳐지는 요리 열전.
자, 맛있게 드십시오.
おいしい、还多请大家多用多吃吧。
한중일 각 나라의 방식으로 보여주는 새우 요리 이야기.
중식에서 볶는 요리요, 튀김, 찜, 조림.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새우죠. 자연산이고 귀한 거라서.
일본 요리다 보니까 숙성 쪽에 조금 많이 치중을 많이 줘요.
맨날 먹고 싶다.
너무 특별하게 다른 것 같아요.
식감도 좋고 특이하고 독특한 맛?
맛있는 음식, 오늘은 삼국의 새우 요리를 만나봅니다. 처음 요리를 선보일 곳은 서울 강남구의 한 식당. 유명인들도 많이 찾아온다는 대표 맛집인데요. 새우 하면 알아준다는 이곳의 음식. 새우의 등장에 사진 찍기 바쁘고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게 된다는 마성의 맛. 어떤 맛일까요, 그래?
대하랑 이거랑은 진짜 차이가 좀 있어요. 뭐 쫄깃한 게 다르고, 그리고 씹으면 약간 고소한 맛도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먹은 새우는 굉장히 탱탱하고 담백하고 달콤하네요.
사람들이 입 모아 칭찬하는 이 집의 새우. 바로 이 녀석이 그 주인공입니다. 우와, 선명한 붉은 빛깔이 참 곱죠. 모양은 물론 맛도 보통 새우와는 다르다는 요 녀석. 그 이름하여
아, 이게 꽃새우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잡히는, 독도에서만 잡히는 새우라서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새우죠. 약간 단맛이 강하고 식감이 조금 연하고.
대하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크기. 깊은 바다에서 서식하는 꽃새우입니다. 특히 독도에서 많이 잡히는 걸로 유명한데요. 요 꽃새우와 함께 또 유명한 새우가 하나 있습니다. 생김새부터 기묘한 것이 한 성깔 할 것 같네요.
닭새우입니다, 닭새우. 닭새우는 약간 식감이 더 랍스터 맛처럼 쫄깃쫄깃하고.
꽃처럼 화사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꽃새우. 닭뼈 머리 모양의 닭새우, 그리고 도화새우까지 이 삼총사를 독도새우라 부르는데요. 얼마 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한 만찬에 등장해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죠. 덕분에 없어서 못 팔 지경이라네요.
살아있잖아요.
특히 이곳에서 파는 독도새우는 산지에서 직송한 자연산.
이거는 자연산이고 귀한 거라서 굳이 양념하고 요리하지 않아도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드시죠, 회로.
우와, 살아있어.
어, 한번 드셔보세요.
일반 새우보다 구하기 힘든 진귀한 꽃새우. 오늘 제작진 호강하네요.
다네요.
달죠. 아무것도 안 찍어도, 양념을 안 찍어도 달아요.
탱글탱글하고.
음, 그래서 이거는 요리가 과정이 필요 없다는 거죠.
꽃새우는 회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는 방법. 닭새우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닭새우는 회보다 찜이 더 맛있어요. 이게 이걸 닭새우를 찌면 랍스터보다 식감이 더 좋아요. 더 쫄깃쫄깃하고 단맛이 나서.
닭새우는 수분을 흡수하면 새우살의 질감이 더욱 살아난다고 하는데요. 단맛까지 좋아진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은 요리가 또 있을까요? 꽃새우를 즐기는 또 다른 방법. 껍질째 기름에 살짝 튀기는 것만으로도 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는데요. 바삭한 식감과 쫀득한 살이 어우러져 비린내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끝내주는 새우네.
그래, 오늘 한번 새우로 배 터지게 먹어보자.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어떤 맛이에요, 그래?
다른 새우와 다르게 되게 달짝지근하고 되게 맛있어요. <laughs>
새콤달콤해서 되게 손이 계속 가는 맛?
트럼프 대통령이 사랑했던 새우!
이제 다른 나라의 새우 요리를 볼 차례.
오이시 해도초.
초밥과 튀김으로 유명한 일식입니다.
일본 요리다 보니까 숙성 쪽에 조금 많이 치중을 많이 줘요. 숙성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단맛과 그 장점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거기에 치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일본 하면 수산물이 풍부한 나라. 하지만 고대에는 냉장 기술이 많이 부족했는데요. 이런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숙성을 시키는 요리가 발달했다고 합니다. 요리 준비에 들어가시고 새우 등장.
흰다리 새우예요. 오늘 새우 요리할 주재료죠. 지금 이 새우철이 십일월, 시월부터 한 십이월 사이, 이때가 가장 조금 좋고.
숙성을 시켜야 하니 맛이 잘 배도록 재료 하나하나 신경 써야 하는데요. 요렇게 손질된 새우와 함께 숙성시킬 재료는 바로 누룽지입니다.
혹시 들어보셨어요? 건숙, 건숙성이라고? 아니요. 건숙성 처음 들어봤어요? 네. 새우의 그 정확한 풍미를 당겨야 돼요. 식감을 최대한 살리려고 이제 말리는 과정이에요. 이 누룽지 향이 같이 배면서 말르는 거죠.
이대로 숙성이 끝나느냐, 천만의 말씀. 건숙성이 진행될 동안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이 영양분이 참 많아요, 머리에. 그냥 넣자니 비린내가 나고, 그래서 이제 숯에서 한번 구워서 말려요. 그래갖고 이걸 육수로 써요.
양질의 단백질과 감칠맛을 내는 성분이 풍부한 새우머리. 숯향에 구워주면 비린내가 제거될 뿐만 아니라 맛이 더 깊어지는 효과가 있다는데요. 새우 껍질도 버리지 않고 맛을 내기 위한 용도로 다시 활용합니다.
새우는 새우 맛이 나야 되고 농어는 농어 맛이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걸로 가미하기보다는 있는 재료로 최대한 살려서 좀 그런 걸 좋아해요.
볶은 새우 껍질과 구운 새우머리는 땡볕과 바람을 맞으며 일주일 동안 자연 건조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렇게 하면 새우의 단맛과 향이 좋아진다는 거죠.
이러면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잘 봐요. 단맛이 싹 나는 거. 맛있죠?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과자, 과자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건조시킨 새우는 정종과 함께 육수로 만드는데요.
알코올이 날아가면 정종이 단맛이 나요. 설탕을 쓰지 않기 때문에 단맛을 최대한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
그래서
새우 껍질은 우려내는 방식. 새우 머리는 끓여줍니다. 껍질은 새우의 향과 단맛을, 머리는 맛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서인데요. 두 개의 육수를 일 대일로 섞어주면 여기서 준비 끝! 그럴 수야 없죠. 여기서 셰프의 비법이 들어갑니다. 바로 항아리 속에 들어있는 요요요요 간장인데요.
해초 씨간장인데요. 한 십이 년 좀 넘었어요. 해초를 좀 더 넣고 계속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반을 써서 쓰고 이 반 남은 거에 반을 만들어서 배합을 시키는 거죠. 좋은 미네랄이 계속 축적이 되는 거죠. 대대로 내려놓은 거예요. 이게 일본 분들이 이거를 중시하는 이유가 뭐냐면 막 지진이 나잖아요. 건물이 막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땅속에다 놓고 건문이 무너져서 다 무너져도 요거는 살리려고 땅속에다 묻어놓고 거기에서 뺐죠. 조금씩 조금씩.
해초와 감태 등을 활용해 만든 십이 년 된 씨간장, 일 대일로 섞은 육수를 넣어주고 매운맛을 살려줄 고추와 함께 끓여주면 씨간장 육수가 완성! 육수도 완성됐겠다. 이제 건성숙시킨 새우살을 확인해볼 차례. 육안으로 봐선 별로 달라 보이는 게 없지만
건숙성 돼서 이렇게 좀 탄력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상에 탄력이 확실히 달라졌네요. 통통하게 탄력 오른 새우살을 씨간장 육수에 담가 다시 한번 숙성. 열두 시간이 지나면 새우장이 완성됩니다. 씨간장과 육수로 만들어 짜지 않고 깊은 단맛이 나는 것이 특징인 새우장. 이 맛을 제대로 느끼려면 역시 초밥만한 게 없겠죠? 재료 본연의 맛을 제대로 살린 일식의 숙성 요리, 새우장 초밥입니다. 이 맛에 반해 전국 각지에서 이곳을 찾아온다고 하네요.
느끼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되게 담백하면서 맛있어요.
따끈따끈한 밥 위에 새우장과 노른자가 어우러지는 새우장 덮밥도 있습니다. 노른자를 터트려주고 밥과 함께 쓱쓱 비비면 되는데요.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빠져드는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요리.
초밥의 이제 마지막 꽃이라고 얘기를 아까 도쿄에 가면 긴자라는 그런 동네가 있어요. 다 스시집인데 마지막에 나가는 것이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음식이거든요. 개인 개인 집마다 다 맛이 다르고 특색이 있어요. 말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먼저 참마를 곱게 갈아주고요. 계란과 새우살을 넣고 최대한 곱게 갈아주는 것이 이 요리의 포인트.
일식이 식감을 참 중요시하는 그 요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좀 이거는 상당히 부드럽게 해야 돼요, 또.
반죽이 곱게 나왔다면 이제 익혀야 할 시간. 가장 약한 불로 천천히 익혀줘야 됩니다.
이제 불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꺼질 듯 말 듯. 그래서 이거 할 때는 환풍기고 문이고 다 닫고
약불에 익히기를 한 시간, 조금씩 계란찜의 모양이 갖춰지고 강희재 셰프의 눈빛이 진지해지는데요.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모양이 망가져서 버릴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이게 다 이렇게 해놓고 망치는 경우가 있어요. 삼십 년, 사십 년 하신 분들도 저만큼 더 공을 더 많이 들일 거예요. 그래서
보는 사람까지도 긴장 또 긴장.
아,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굉장히 조심하셨나 봐요.
예, 아, 예. 생각보다 좀 잘 나왔는데요. 어, 이거 할 때는 막 신경을 여기 진짜 곤두서 있어요.
만드는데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손님에게도 일 인당 하나씩밖에 못 준다는 후식 요리. 부드러운 식감과 달콤한 맛이 살아있는 초밥의 대미를 장식하는 강희재 셰프의 새우 계란찜입니다. 이 맛에 반해 찾아오는 손님이 있을 만큼 이곳의 대표 음식 중 하나인데요.
입에 들어가자마자 진짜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요.
달달하니 어, 살살 부드럽게 녹는 느낌? 어, 맛있네요.
숙성의 맛을 제대로 살린 일식 새우 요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볼 나라.
请大家多用多吃吧。
화려함 속에 담겨있는 깊은 맛, 볶음과 찜의 대명사, 불맛을 살리는 요리 중식입니다. 오늘 중식에 쓰일 새우는 총 세 가지. 어떤 요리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어, 이거 대표적으로 중식에서요, 쓰는 게 작은 새우, 중새우, 대하 세 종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요리의 팔십 퍼센트가 볶음과 튀김, 찜으로 돼 있는 중식. 특히 튀김과 볶음이 어우러지는 요리가 많죠. 그중에서도 볶음은 중식의 꽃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화려함을 자랑합니다. 빠른 속도로 볶는 것이 중식의 특징 중 하나.
일단 고열에 단기간 할 수 있는 이제 중식 요리인데요. 그만큼 재료, 식재료 그 맛을 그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새우살을 잘게 다져 만든 완자, 이 요리 역시 중식의 대표 요리죠.
탕수 새우입니다. 주로 튀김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물로, 물로 완자를 띄우면서요, 만들 겁니다.
화려한 꽃 문양을 좋아하는 중식, 요리 외적인 것도 많이 신경 쓴다는데요.
새우를 담을 수 있는 용기, 춘권핀이라고 있어요.
이어지는 중식의 하이라이트, 불쇼! 스피드의 중식답게 순식간에 소스까지 완성! 새콤달콤한 소스 속에 숨어있는 뽀얀 새우 완자. 정통파 중식 요리 중 하나인 탕수새우입니다.
이 깊은 맛에 손님들도 대만족!
약간 이게 맛의 풍만함이랄까? 약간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여기에 크림소스와 어우러진 크림새우 튀김, 담백한 맛과 새우의 식감을 제대로 살린 새우찜도 있는데요. 화려한 불맛을 자랑하는 중식의 새우 요리입니다. 숙성으로 새우의 맛을 살리는 일식, 활어의 풍미 독도새우 한식, 그리고 화려함과 깊은 불맛의 중식까지 새우로 만나본 한중일 새우 요리 열전.